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려움을 도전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역경은 성장과 발전의 기회이며 긍정적인 마인드로 접근하면 문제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감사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할 점을 찾고 긍정적인 면을 발견하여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긍정적인 대화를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에도 긍정적인 자기 이야기를 전하고 자신을 격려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긍정적인 감정과 생각으로 마음을 가다듬는 것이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각과 언어를 긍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고 긍정적인 표현을 사용하여 마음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동기부여를 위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것에 대한 긍정적인 동기를 부여하여 역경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창의적인 사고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모색하여 문제에 대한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협력과 소통이 필요합니다. 타인과의 협력을 통해 다양한 의견과 아이디어를 얻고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실험과 조정이 필요합니다. 문제에 대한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통해 검증하며 필요한 조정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영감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문제에 대한 영감을 얻고 그것에 집중하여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융통성과 적응력이 필요합니다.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고 적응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전략을 가져야 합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계획과 실행이 필요합니다. 문제를 분석하고 목표를 설정한 뒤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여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학습과 개선이 필요합니다. 문제에 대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지속적인 개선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리더십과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리더십을 발휘하여 문제를 이끄는 역할을 수행하고 결단력을 가지고 문제에 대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문제 해결 과정에 대한 반성과 개선이 필요합니다. 문제를 해결한 뒤에는 그 과정을 반성하고 개선할 점을 찾아나가야 합니다. 힘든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자신이 도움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것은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는 타인과의 소통을 활발히 해야 합니다. 자신의 어려움을 솔직하게 전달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강한 행동입니다. 힘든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는 신뢰와 지지를 얻을 수 있는 사람들을 찾아야 합니다. 가족, 친구, 동료 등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그들의 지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려움을 겪을 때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강한 행동입니다. 힘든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돌보는 스스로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자신에게 도움이 필요하다고 인정하고 자기 돌봄을 위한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는 관련된 전문가나 조언자의 도움을 찾아야 합니다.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도움을 주는 사람들을 찾아서 조언을 구할 수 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약점에 대해 도움을 요청하고 자신의 강점을 활용하여 상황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원을 찾아야 합니다. 도서, 교육 등을 활용하여 자신의 상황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목표와 가치를 명확히 정의해야 합니다. 도움을 요청할 때에도 자신의 목표와 가치에 따라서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고 상대방의 지지와 격려를 받으면 힘든 상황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나의 불편한 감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을 부정하지 않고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나의 불편한 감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감정을 말하거나 쓰는 것을 통해 내부의 불편한 감정을 외부로 표출할 수 있습니다. 나의 불편한 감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자기 관찰과 자기 이해가 필요합니다. 불편한 감정의 원인을 파악하고 그것을 이해하는 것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나의 불편한 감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나의 불편한 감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들 때에도 긍정적인 자기 이야기를 전하고 자신을 격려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나의 불편한 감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자기 숙제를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에게 긍정적인 마음가짐, 감사의 태도, 자기 관리 등을 실천하여 불편한 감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나의 불편한 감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지지를 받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가족, 친구, 전문가 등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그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불편한 감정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자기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작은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성취들을 통해 자신에게 동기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자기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강점과 잠재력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장점을 알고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자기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가치와 목적을 명확히 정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에게 중요한 가치와 목적을 가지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동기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자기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성공 경험을 되새겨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과거의 성공 경험을 돌아보고 그것을 자신에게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자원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자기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역량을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자신을 계속해서 발전시키는 과정에서 자기 동기가 생겨납니다. 자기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동기부여를 위한 외부 자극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독서, 이야기 경청 등을 통해 자신에게 동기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자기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꿈과 열망을 상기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꿈과 열망을 명확히 정의하면 그것을 향해 동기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